혹시 여러분 비타민C를 매일 챙겨 먹는데도 피곤하고 피부가 푸석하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한 알이면 충분하다는 믿음 아래 오늘도 공복에 한 알 삼키고 출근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습관이 오히려 체력을 깎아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료실에 앉아 계신 환자분 중에도 이런 분이 많습니다. 선생님, 저 비타민C 매일 챙겨 먹어요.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하죠? 겉보기엔 완벽한 건강 루틴인데 속을 들여다보면 흡수되지 못한 비타민이 허공으로 사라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복에 한 번에 삼킨 고용량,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죠. 비타민C는 몸속에서 단순히 쌓이는 게 아니라 일정한 농도로 유지돼야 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리듬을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 하루 한 알로 끝내는 습관이 오히려 비타민C의 힘을 반감시키는 셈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단순한 사실 하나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의 건강 루틴을 흔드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비타민C가 진짜 몸의 방패가 되는지 끝까지 보시면 지금껏 믿어왔던 상식 하나가 뒤집힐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단 3일 만에 체감할 수 있는 진짜 변화 루틴을 직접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며칠 전 진료실에 30대 직장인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피부 트러블이 늘고 피로가 잘 안 풀린다며 비타민C를 매일 챙기는데 왜 이러죠? 하고 물으셨죠. 알고 보니 그는 매일 아침 커피 한 잔과 함께 공복에 비타민C 1000mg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속은 자주 더부룩했고 오후엔 늘 졸리고 피곤하다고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50대 자영업자 한 분도 오셨습니다. 그분은 감기를 달고 사는 편이라 하루에 비타민C를 두 알씩 한꺼번에 먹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분 역시 별다른 효과를 못 봤죠. 오히려 속쓰림이 심해져서 결국 중단했다고 하셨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열심히 먹었는데 결과가 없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복용법을 바꾸고 난 뒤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식사 도중에 나눠 먹도록 안내했고 하루 2000mg을 두 번으로 나누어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몇 주 지나지 않아 두 사람 모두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했습니다. 감기도 예전보다 훨씬 덜 걸린다고요. 신기한 건 복용량은 그대로였다는 겁니다. 바뀐 건 단지 먹는 방법뿐이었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비타민C의 효과를 결정짓는 건 얼마나 많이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라는 사실을요. 이건 논문보다 확실한 근거입니다. 진료실에서 직접 눈으로 본 변화니까요. 그렇다면 비타민C 복용의 본질적인 문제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비타민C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효과가 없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문제의 뿌리는 세 가지: 위의 내성, 흡수의 리듬, 그리고 생활 패턴의 불균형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긋나면 좋은 영양제가 오히려 몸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째는 위의 내성 문제입니다. 비타민C는 이름부터 산이죠. 아스코르브산, 즉 산성 성분입니다. 공복에 들어가면 위벽을 자극하고 속쓰림이나 구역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위가 버티질 못하면 흡수 이전에 탈락입니다. 둘째는 흡수의 리듬입니다. 비타민C는 먹는 즉시 혈중 농도가 오르지만 3시간쯤 지나면 다시 떨어집니다. 이건 마치 휴대폰 배터리를 한 번에 100% 충전해도 하루가 끝나기 전에 방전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많은 양을 쌓아두지 못하고 필요한 만큼만 유지한 뒤 나머지는 버립니다. 그래서 한 번에 2000mg을 삼켜도 실제로 흡수되는 건 절반 수준인 거죠. 셋째는 생활 패턴의 불균형입니다. 아침에만 영양제를 챙기고 점심과 저녁은 놓치는 패턴이 많습니다. 그 결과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엔 비타민C 농도가 낮은 상태로 지내게 됩니다. 하루 종일 피로가 이어지고 저녁 무렵에 무기력이 심해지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즉, 위는 자극받고 흡수는 불안정하며 생활 리듬은 끊겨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해결되지 않으면 비타민C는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휴대폰 배터리처럼 움직입니다. 한번 충전하면 금세 100%가 되지만 몇 시간 지나면 방전되죠. 그래서 하루 한 번 대용량을 먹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보충해 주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쓰는 비유가 있습니다. 비타민C를 한꺼번에 먹는 건 큰 컵에 물을 가득 따라 단숨에 들이키는 것과 같습니다. 순간 갈증은 해결되지만 금세 다시 목이 마르죠. 반면 조금씩 나눠 마시면 몸이 천천히 흡수하고 수분이 오래 유지됩니다. 비타민C도 똑같습니다. 한 번에 먹은 고용량은 대부분 소변으로 빠져나가지만 나눠서 먹으면 혈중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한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번에 2000mg를 먹은 그룹보다 1000mg씩 두 번 나눠 먹은 그룹이 혈중 비타민C 농도를 오래 유지했습니다. 즉, 양보다 리듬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은 리듬을 좋아합니다. 심장도 호흡도 체온도 일정한 리듬을 갖고 움직이죠. 비타민C도 그 리듬 속에 맞춰 들어가야 합니다.
이 리듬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식사 도중에 나눠 먹는 겁니다. 공복에 먹으면 위가 자극되고 식사 후엔 잊기 쉽지만 밥을 먹는 도중이라면 가장 편하게 흡수됩니다. 식사 중간에 비타민C를 반찬처럼 함께 먹는 것, 그것이 첫 번째 균형의 시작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그리고 비타민C 한 알. 상쾌하잖아요? 하지만 그 한 알이 위벽을 조용히 긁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비타민C는 산성입니다. 공복 상태의 위는 산을 견딜 완충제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한 알이 직접 위 점막을 자극합니다. 특히 커피나 탄산음료를 함께 마신다면 자극은 더 강해집니다. 처음엔 그냥 더부룩함으로 끝나지만 반복되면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비타민C만 먹으면 속이 쓰려요. 그래서 중단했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복용법을 바꾸면 대부분의 불편은 사라집니다. 식사 중간 밥을 반쯤 먹었을 때 비타민C를 함께 섭취하는 거죠. 음식이 위를 보호하고 산성을 완충해 줍니다. 그 결과 흡수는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하루 1000mg을 목표로 한다면 아침 식사 중 500mg, 저녁 식사 중 500mg. 이렇게만 바꿔도 속쓰림은 거의 사라집니다. 하루 한 번으로 끝내는 대신 두 번의 식사에 나눠 담는 겁니다. 몸은 놀랍도록 빠르게 반응합니다. 몇 주가 지나면 위가 편해지고 피로가 줄었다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복 한 알, 이 단순한 습관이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실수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루 한 번만 먹는 몰아먹기 루틴입니다. 비타민C를 하루 한 번만 먹는 습관, 의외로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었으니까 하루는 버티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몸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비타민C의 혈중 농도는 복용 후 약 3시간 뒤 정점을 찍고 그 이후 빠르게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 8시에 2000mg을 먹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점심 무렵엔 최고 농도에 도달하지만 저녁이 되면 이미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 사이 우리 몸은 산화 스트레스, 피로, 면역 방어에 필요한 비타민C를 계속 소모하고 있죠. 결국 오후나 밤 시간에는 비타민C 공백 구간이 생깁니다. 이때 피로가 몰려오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면역력이 흔들립니다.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하루 한 번을 두 번으로 나누는 겁니다. 아침 식사 중 500에서 1000mg, 저녁 식사 중 500에서 1000mg. 6시간 간격으로 나누어 먹으면 혈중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는 마치 휴대폰을 한 번에 충전하지 않고 낮과 밤에 나눠 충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 종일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받는 셈이죠. 현실적으로 3시간마다 챙겨 먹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6시간 간격 2회 복용이 가장 실용적입니다. 출근 전 아침 식사 중 한 번, 퇴근 후 저녁 식사 중 한 번. 이 리듬만 지켜도 하루 내내 비타민C 농도가 고르게 유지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또 한 가지 함정에 빠집니다. 좋다는 제품을 찾아 형태만 바꿔보는 거죠. 정제, 캡슐, 리포조말, 액상. 과연 형태만 바꾸면 흡수율이 달라질까요? 요즘 약국이나 인터넷을 보면 비타민C 제품이 너무 많습니다. 정제, 캡슐, 가루, 리포조말, 액상까지 종류가 끝이 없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어떤 형태가 제일 좋아요? 하지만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나에게 맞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리포조말 형태는 흡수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타민C를 지방막으로 감싸 소장에서 바로 흡수되게 돕기 때문이죠. 그래서 혈중 농도가 빨리 오르고 속이 약한 사람에게도 부담이 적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대장으로 가는 비타민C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장의 면역세포는 대장에서 활동하는데 이 부분의 도움을 놓칠 수 있습니다. 가루형은 흡수 속도가 빠르고 용량 조절이 쉽습니다. 물이나 주스에 타서 먹을 수도 있고 음식에 섞어도 괜찮죠. 단 맛이 시고 치아가 약한 분이라면 빨대를 사용하거나 물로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정제나 캡슐은 휴대성이 좋아 바쁜 직장인에게 적합합니다. 다만 첨가물이 있는 경우가 있으니 성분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형태를 하나로 고집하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리포조말 한 알, 저녁엔 일반 가루형을 물에 타서 섭취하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소장 흡수와 대장 보호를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꾸준히 내 위장이 편한 방식으로 먹는 것입니다. 형태를 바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언제, 얼마나, 어떤 리듬으로 먹느냐죠. 이제 그 리듬을 하루 일과 속에 녹여볼 시간입니다. 비타민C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를 세 구간으로 나누어 리듬을 맞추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시간대별로 섭취하면 혈중 농도도 일정해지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아침에는 몸이 깨어나는 시기이자 위가 가장 예민한 시간입니다. 따라서 공복이 아닌 식사 중간에 500mg을 권장합니다. 밥을 반쯤 먹었을 때 물과 함께 삼키면 좋습니다. 커피나 주스보다 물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위에 자극 없이 흡수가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점심에는 비타민C 대신 비타민 B군이나 마그네슘 같은 에너지 영양소를 함께 복용해도 좋습니다. 비타민C는 다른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하니까요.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이라면 점심시간에 물 한 잔과 함께 250mg 정도 추가로 섭취해 보세요. 하루 총량이 1000에서 1500mg 정도로 유지됩니다. 저녁에는 하루의 피로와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는 시간입니다. 이때 다시 500mg을 식사 중간에 섭취하면 하루 내내 안정적인 농도가 유지됩니다. 특히 흡연자나 잦은 음주가 있는 분이라면 이 저녁 비타민C가 중요합니다. 담배 한 개비마다 약 25mg의 비타민C가 파괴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흡연자는 최소 하루 2000mg을 목표로 나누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 초기에 몸살 기운이 올 때는 아침, 점심, 저녁 3번으로 나누어 1500에서 3000mg까지 섭취합니다. 단 속이 예민하다면 하루 2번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물은 하루 2리터 이상 충분히 마셔주세요. 비타민C가 대사되며 생기는 부산물을 배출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루틴을 실제 생활 속에서 습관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일만 꾸준히 실천해보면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배운 내용을 몸에 새길 시간입니다. 비타민C의 효과는 하루 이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꾸준히 일정한 리듬으로 3일만 실천해 보세요. 몸이 스스로 변화를 알려줄 겁니다. 첫째 날 식사 중간에 500mg씩 두 번 나눠 먹습니다. 공복 복용은 절대 금지, 물은 충분히 함께 마십니다. 둘째 날 피로가 덜하고 소화가 편안한지 관찰합니다. 만약 속이 약간 불편하다면 양을 조금 줄여도 괜찮습니다. 셋째 날 식사 중간 복용이 익숙해지면 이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세요. 3일이 지나면 잊지 않고 챙겨 먹는 루틴이 몸에 자리 잡습니다. 꾸준함이 쌓이면 변화는 분명하게 옵니다. 피로가 덜하고 피부톤이 밝아지고 잔병치레가 줄어듭니다. 비타민C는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몸의 방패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 방패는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할 때만 제 기능을 합니다. 식사 중간, 나누어, 꾸준히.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 루틴을 함께 만들어가요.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께 미션 하나를 드릴게요. 댓글에 오늘부터 나와의 약속 한 줄을 남겨주세요. 나는 내 몸을 위해 아침과 저녁 비타민C를 나눠 먹는다. 이 한 줄의 약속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비타민C 하나만 바꿔도 몸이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 오늘 꼭 기억하세요. 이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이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